말해. 이거 이거 네 땅이야 흰색은.
준혁이 왼쪽이 좋아.
올라와, 올라, 올라, 올려, 패스 올려, 패스 올려.
자, 보여줘.
올려.
자, 보여줘봐.
전환! 또 받아! 또 받아! 전환! 준우, 전환!
그렇지.
전환, 연결!
재민이 형, 재민이 형 거 키퍼 나오고. Good 패스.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승환이!
어슬렁어슬렁 하지 말고 보고.
어, 맞춰라, 또 급해, 후형.
또 천천히 빌드업 빌드업 하자. 자, 처음부터 한다 생각하고 해보자. 하이. 돌아고 잡고 뒷공간 이 대 이.
오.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good.
앞에 앞에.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지우 확실하게 처리해 볼. 우당탕 하지마.
얘들아!
그렇지, 재민이 형 들어가. 우와.
자, 천천히. 키퍼 줘도 키퍼 줘도 돼. 슬라이딩. 준수야, 친구도 하면서 니도 넘어지면 잡아. 그러면서 연습하는 거야.
공격적인 수비란다. 그런 사람 없어.
됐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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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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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민혁이 찬다.
범철아, 안 내려!
나와, 다 나와. 일 학년이 찬다. 빨리 차.
승환아, 좁혀, 좁혀, 좁혀.
나가, 나가. 민혁이가 찬다고 나가라고.
범철아, 좁혀!
아니, 나가서 안 할, 축구 안 할 거야.
야, 소우형, 공간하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차 그냥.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야! 후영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민혁이 차봐.
오케이! 가잖아, 사람 가잖아. 소우형! 소우형! 더 앞으로 와, 더! 더 와, 더!
오,
연결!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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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무 안 돼, 쟤는.
어, 잘했어.
준우야! 준우야! 들어가면 안 돼, 접었다고.
또 시작됐다.
아, 잘했어 왜?
두 개 뒤로 젖히기.
혼자 하는 거 아니잖아.
재민이 형, 네 자리 쭉 벌려. 아니 아니, 그냥 빌드업해. 상대방 압박 없잖아. 빌드업 하자.
아이, 준우가, 준우가!
자, 내가 말한 거.
그렇지, 해봐!
아니, 야, 괜찮아.
나갔잖아. 잘 봅니다. 말 안 해도. 플레이. 오케이, 또 해보자.
나가!
자, 마, 내가 말했지. 준혁이 뒷공간 보고. 보고 보고 보고. 압박 없잖아. 돌아서.
승환아, 그냥 공봐, 공봐, 괜찮아.
민혁 압박 없어. 앞으로 봐. 준혁이. 그래, 이렇게 앞에 보고 연결.
네가 왼쪽 누구야?
그래, 이렇게 하라고 연결.
그렇지. 야, 잘했어.
준혁, 아니 민혁아, 네 왼발은 어디 있는데? 왼발로 차야지.
왼발 아까 올렸길래 나 쪼고 갔네.
준우 뭐해? 준우 안 받아? 나가서 받아야지.
자, 이제 과감하게 거기서 과감하게 해도 돼. 잘했어, 잘했어. 뒷공간 나가면
준우 나가.
키퍼 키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하면 돼. 어. 자, 보고 아까처럼 압박 없잖아. 사이.
뒤에 누가 봐, 뒤에 예준이 어디가?
그래, 이렇게 해라도 쉽게 하면 되잖아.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소유부터 소유부터.
야, 졸업식 걸어다닐 거면 나와. 내려, 안 내려가?
마살 돌아야 돼.
어? 나와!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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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올려, 이제 올려야지.
준호 올리고, 준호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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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올려.
올려, 준우야, 올려.
됐어. Good 컨트롤. 잘 잡고.
정확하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수비 상황이야. 생각해봐. 어떻게 해야 돼.
핸드볼, 핸드볼.
호흡하고. 얘들아 힘들어도 집중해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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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준우 내려오고, 내려오고, 병채도 내려오고.
계속 상황을 봐. 볼 보지 말고 얘들아. 짧게 줘. 짧게 주고 플레이해. 그냥 짧게 주고 플레이해. 지한이 줘라 빨리.
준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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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봐야지, 골 봐야지.
플레이해 go. 앞에 두고 공격적으로 해. 이리.
연결.
아빠.
준우 나와, 준우 나와, 준우 나와.
재민이 형. 너 과감하게 해라. 영하에 서 있지 마.
야, 지금 예준이 받아도 돼.
머리 머리 밀 봐봐.
와우!
잡았다. 가라.
또, 그렇지.
Good.
다시 넌 나가.
자, 압박 없어. 압박 없어.
연결, 연결. 말해, 말, 말.
수비. Good 수비. 공격.
아, 연결하면 되잖아.
드리블. 연결. 아유, 이런 거 이런 거 소유 잘해봐.
Good 패스.
Good, 재민이 형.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빌드업 빌드업 해서 준영이 가운데 잡아.
사람, 사람, 뒤에 사람 왜 안 보지, 예준이?
상, 상대방 등지고.
또 연결, 연결, 연결. 그렇지, 승원이 good.
침착 침착. 이 대이 이 대이 주고 나가.
빨리 내려, 예준 내려야 돼.
와우. 슛 슛.
붙어줘야지 네가 그럴 때.
키퍼만 딱 되면 될 것 같은데.
Good.
됐어.
아,
준영이 찬스. 연결. Good. 재민이 형 슛.
덕채 수비 안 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침착해졌어.
한 명만, 한 명만.
너무 좋아.
준호, 준호, 그렇지.
아, 얘들아 잘하고 있어. 또 해봐 또 해봐.
준우야, 그러고 앞으로만 갈 거야?
패스 줘. 지한아 가라. 여준이 주고 가.
사람 봐, 사람 봐. 승원이 어디가? 승원이 어디가? 안쪽이 먼저야.
아니 준영이 네가 끝까지 가면 안 되지. 가운데 잡아줘야지. 사이 사이 패스.
또 사람 안 본다, 또. 체크하고 있어, 계속. 이거 봐, 계속 들어가잖아.
됐어. 이렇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넘었어. 해, 이거.
보고 때려야지. 때려봐, 보고.
조범준 거래. 조범, 야, 일로 와. 대인! 대인! 범채랑 바꿔.
나와줘.
붙어줘, 붙어줘, 너도.
가! 가! 대인! 일로 와. 범채! 그렇지!
어, 수비 안 하지.
봐봐.
준혁이 수비 안 하지 또.
너 왜 자꾸 거래? 일로 와. 조범채 일로 와.
보고 있지 마, 앞에 있는 거.
오른쪽 공격.
최민혁 다 겨내.
수비, 수비! 이거 호영이가 와야 돼, 호영이가!
소유. 안 된다. 네가 안 되면 줘.
어, 끝까지. 연결! 이거 연결!
얘기해줘야지, 내가.
어허.
그렇지.
가, 가, 재윤이 해봐!
준이 내려와.
해봐!
준혁이 더 뛰어, 빨리 뛰어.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준혁이. 오, 최민혁.
와.
연결 연결.
어, 끝까지 더 연결, 연결! 맞춰지 마, 연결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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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재성! 승환아, 일로 와봐.
야, 정신력으로 해봐. 고. 됐다, 찬스. 최민혁 슛.
승환아, 오른쪽 수비.
와, 준혁이 잘했어. 사람 보자, 사람 보자. 최민혁 네 거야. 야, 볼 길면 어떡할 건데 이거.
준호 나와, 준호, 준호. 올려, 올려, 준호 올려. 이거 봐, 준호 오잖아. 아이고!
버리면 돼, 준수.
넘어진다.
아니, 아니, 빨리 하라고. 뒤에 많이 잘 봤어, 좋아.
또, 또 유준이
고. 준혁아, 이렇게 각 내서 받아줘야지. 앞을 보고.
해도 돼요?
오케이. 준, 준혁이 가운데 노리고 자꾸 사이 패스 노리고 뒷공간 보고.
이거, 이거, 이거. 유준이, 여기, 유준이 어디 봐. 정신없지 또.
민영아 들어가야지.
됐다, 찬스.
혜성이 뭐해? 혜성이 뭐해? 이거 받아!
야, 친구 이름 그렇게 부르지 마, 너희들.
형이 받을 수 있는데 어디야?
예의 지키지 마.
그렇지. 준호 나가세요. 재윤이 수비 안 해. 재윤이 왜 안 해줘?
이대! 어, 오, 아, 소리 좋았어.
파울, 파울, 파울.
잘했어.
이거 수비 누구야?
안현주한테 맡기고 가.
혜성아!
아, 오케이. 하지우 한번 차보자.
오른쪽 수비 누구야?
하지우 궁금하다.
혜성아, 너 오른쪽 수비야.
하지우 킥 한번 보자.
집중해. 박혜성! 박혜성 안으로 들어와 있어! 안으로 더 들어와 있어. 유진아, 유진이 봐라.
어, 시, 어, 차면 돼.
재현아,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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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차면 돼. 지우 네가 차고 싶을 때 차. 와우!
가, 해봐!
찬스. 아, 바로 역습이다.
그러면 조금 뒤로 와야 될 것 같아. 지훈아, 좀 뒤로.
받아줘, 받아줘. 준호 올라오고, 준호 올라가.
너 열심히 뛰지 안 뛰니까 뺀 거 아니야, 너.
주영이 받아.
서, 서봐. 같이 up, 같이 up, 같이 가서 정하고.
오케이. 어, 더. 예준 돼, 예준 돼.
괜찮냐 물어보고 지우 친구 이십, 삼십 어 친구 괜찮냐 물어봐.
예준 잘했어.
쟤들 쟤들 왜 괜찮냐
파울이야, 파울, 파울.
파울이다.
물어보냐.
파울, 파울.
어, 여기, 여기.
따라만 가. 손으로 밀 필요 없지. 우리가 압박하는 상황인데 왜 밀어?
준호 올라오자. 준호 올라와.
얘들아,
예준아, 여기 준호, 준호 뛰어.
컨트롤.
아이고.
우와.
컨트롤, 컨트롤.
슈팅만 잘하면 되겠다.
헤더, 헤더.
와, 재민이 형 잘했어. 어우.
혜성이가 스로인 해, 혜성이가 스로인 해야지.
민혁 빨리, 민혁
혜성이 너가 스로인 해야지.
부산볼, 부산볼. 아니야, 아니야, 혜성아.
준아 내려와, 우리 거 아니야.
혜성이가 해, 혜성이가.
지호 준비. 지호. 찬스다. 찬스. 오케이. 지우, 지우야, 하지우 나오고 지우 공격수 들어가봐. 파이팅.
볼 봐, 사람.
예준이! 앞에 사람 누구예요?
지우야, 마지막 슈팅 때는 공 때려봐.
준호 올라와, 준호 나와. 준호 예준이 봐.
지금 그냥 냅다 차니까 다 바뀌잖아.
했어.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준호 나오고.
이공간.
준우야 나가야 돼.
와.
혜성이는 자리가 어디야?
혜성아. 민혁아 뭐 할 거야? 준호 반대.
혜성이 자리 어디야?
준우야, 준우야.
해라, 네가 해라, 네가 해라.
반대 나가야 돼 또.
일 대일.
사람.
네가 제끼고.
연결.
봐봐!
준호 나와, 준호 나와.
너가 해봐, 너가 해봐! 아이!
역습!
준호 해줘, 더 해줘.
와우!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해, 하세요, 해.
에이, 안 불었잖아, 안 불었잖아!
와, 메시! 와! <laughs>
정확해, 자.
잘했어! 야, 최민혁이 들어갔어야 되네.
예준아, 코너킥이잖아, 똑바로 떠야지.
민혁이 쇼 받아. 민혁이 쇼 빨리!
기다려, 가. 가, 재윤아.
빨리 줘! 민혁이 때려봐!
나가.
나가야지!
오늘 너 수영 안 되겠는데 골 못 넣으면.
준호 up, 준호 up, 준호 더, 준호 더, 준호 더, 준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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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지우, 하지, 김지우 준비.
준비, 준호 준비, 준호 준비.
컨트롤!
그렇지. 가, 계속 가, 가.
가야지, 준우야, 왜 멈춰?
준우 슛.
이 오른쪽 준혁.
올라오고. 혜성이도 올라와. 왼쪽이 더 올라와. 볼 여기 있다. 혜성이 안쪽으로, 안 이쪽으로, 안쪽으로.
가다가 터지는
해! 왜 안 해? 자, 잡아놓고.
아, 준우 왜 가만히 서 있어 자꾸.
잘 잡아놓고 해도 돼, 괜찮아. 호영이.
수비하자, 수비하자. 빌드업, 빌드업, 뒷공간 침투하는 거 이럴 때 빨리빨리 침투해줘야지. 또 잡고 연결. 잘 잡았는데, 아,
재현이 해!
안 돼!
오케이.
아유, 어떤 것도 재현, good!
지하나 치고 지우 들어가. 민혁이 네가 오른쪽 가.
재현아, 그럼 그냥 인사이드로 그냥.
지우 왼쪽 와.
아니, 세게 차려고 할 필요 없어.
오케이. 민혁이 가운데, 준혁이 오른쪽.
그냥 인사이드로 갖다 대면 돼.
빨리 가. 수비. 민혁이 가운데 한번 해봐. 줘, 빨리 줘. 빌드업하자.
자기 사람 봐야지.
줘.
혜성아! 혜성아!
그래.
너 또 끝까지 해!
천천히!
잘 잡아놓고.
아, 민혁아 그냥 공 흘리면 어떡해.
아.
잡고 먼저 잡고 볼부터 잡고 볼부터 잡고
오, 재명 붙어.
잡고 침착하게 하자. 준혁 올라가야지.
준우, 준우 거, 이거 준우 거. 덤비지 마. 그렇지, 재현아, 슈팅!
아, 재현이 컨트롤부터.
Good.
내려와, 내려와, 호영이 내려와.
나가. 주고 나가야지.
준우도.
Good.
예준이가 왜? 빨리 또 바짝 해, 준우야.
덤비지 말고, 밀어내, 밀어내.
바짝 해. 가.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해!
같이 해!
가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준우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계속 가라는 거야. 알겠어? 잘했어.
Good, good, good.
재현이, 재훈, 잘했어. 같이 해줬어,
준수 자세
재훈!
잘했어.
낮추고 이런 거 막아야 돼.
재훈이도 잘한 거야.
가운데로 오는 거 막아야지.
야, 준우야. 그래, 바짝 가니까 되잖아, 그치?
자, 덤비지 말고, 덤비지 마. 또 와야지, 또 와. 끝까지 와, 괜찮아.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일어서.
해봐, 해봐. 너 해봐. 고개 들어!
놓고, 놓고.
안으로! 아이고. 왜 자꾸 길게 쳐, 소우 형.
잘한다. 돌아서.
해갖고 마음만 좀.
어, 준우 이거 뭐야?
오.
괜찮아, 준우 괜찮아. 준우 또 나와, 준우 또 나와, 준우야 또 나와, 여기 나와. 아이, 이거 봐, 또 가, 안쪽으로 가 이제.
더, 더, 더!
Good. 아, 센스 좋아.
고개 들어.
지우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지우 빠르게.
괜찮아, 잘했어, 재현이 괜찮아. 수비해.
준혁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또, 또, 끝까지 또, 같이.
반대! 재현이 반대로 가!
나가자. 우와, 아, 준수 나이스 세이브.
잘했어, 호영이 잘했어. 볼 보면서, 준우 볼 보면서 덤비지 마.
주고 나가. 준, 준, 준혁이 주고 올라가줘. 라인 좀 올리면서. 어.
해, 혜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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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사람 간다.
사이, 사이. 민혁아 사이.
해서 공격이야,
받아, 받아. 사이드로. Good.
그렇지, 예준이 좋아!
준우 나와. 그렇지. 아!
아! 내려, 내려, 내려!
빠르게, 빠르게.
살짝 반대와야 돼. 그렇지, 준우. 잘했어. 준영. 이렇게 같이 가는 거야. 잘했어.
센터백이잖아. 준영이 뒤에 누가 가면 너가 말해줘야지.
야, 홍영구, 홍영이! 안 내려와.
됐어, 해봐. 오버헤드킥.
그렇지, 가, 재현이 가!
문수 막아봐. 나와, 나왔어. 수비하듯이, 수비하듯이. 그렇지. 그렇지. 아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단 쉬어, 쉬어, 쉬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힘든 거 아니야.
한 판 더 있어, 한 판 더 있어.
괜찮나? 괜찮아? 아파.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자, 마지막이야. 물 마시고 나가.